기부스를 하고 있는데 드라이기를 하나 잡고 말려야 되는데 핸즈프리 드라이기는 그 전 세계 어디에도 없어서 아, 그럼 내가 개발을 한번 해봐야 되겠다. 이제 안고서 빗질하면서 말려줄 수 있으니까 굉장히 편하잖아요. 그렇게 해서 이 제품이 이제 그 반려동물 시장에 알려지게 됐고요. Flexible 호스를 이용해서 두 손을 이용해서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는 것이 굉장히 큰 특징이 있습니다. 미국 시장에다 굉장히 공을 들이고 있습니다. 미국은 굉장히 반려동물 시장이 굉장히 활성화가 되어 있는데요. 3년 이내에 100억 이상을 목표로 하고 있고요. 왜 이제야 제품을 샀는지 모르겠다. 굉장히 잘 사용하고 있다면서 강력 추천, 두 번 추천. 이런 것들이 힘이 돼서 저희가 좀 더 나은 제품을 개발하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. 직원들이 있어서 제가 행복하고 직원들도 제가 있어서 행복한 회사. 자신과 반려동물이 행복한 세상을 꿈꿉니다.
이 캠페인은 전라북도, 전라북도 소상공인 희망센터와 함께합니다.